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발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항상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누구나 복 받기를 좋아하지요. 복은 아주 좋은 것을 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기뻐하시고 또한 복의 근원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세상에 가장 좋은 복은 모두 우리 하나님께로부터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가리켜 만복의 근원 하나님이라 이렇게 저희들이 찬송을 부릅니다. 그런데 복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복을 누리는 것도 그에 못지않게 중요합니다. 좋은 복을 많이 받고도 누리지 못하고 죽는다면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전도서 6장 2절에 보면 복을 받고도 누리지 못하는 사람에 대하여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 복을 딴 사람이 누린다 할 때에 그 얼마나 속이 상하겠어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이끌고 광야 40년 세월을 무사하게 보냅니다. 이제 어느덧 가나안 땅을 지척에 바라보면서 요단강 맞은편에서 자기 백성들에게 세 차례에 걸쳐 고별 설교를 합니다. 그 내용이 신명기지요. 지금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믿음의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 오랫동안 고대하고 기다려왔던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복지를 눈앞에 두고 있는데, 모세는 환호성 대신 지금 걱정이 가득합니다. 모세가 염려한 것은 그 약속의 가나안 땅 복지를 하나님께로부터 받았지만 그 복지를 얼마나 잘 누릴 것이냐 하는 것이 모세는 그것을 염려하고 있었습니다. 누릴 줄 모르면 빼앗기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는 신명기를 통해 하나님의 메시지를 분명히 전합니다. 가나안 복지에 들어가거든 충분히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누리라고 권합니다. 복을 누리라는 말씀이 신명기 5장 16절, 6장 24절, 12장 25절, 22장 7절 등 여러 군데 나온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제가 한 구절만 읽겠습니다. 오직 여자들과 유아들과 육축과 무릇 그 성중에서 네가 탈취한 모든 것은 네 것이니 취하라. 네가 대적에게서 탈취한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것인즉 너는 그것을 누릴지니라. 신명기 20장 14절에 말씀을 합니다. 누리는 것이 무엇입니까? 어떻게 하는 것이 누리는 거지요? 첫째로는요, 잘 먹고 잘 마시는 것이 누리는 겁니다. 내 토지 소산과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먹는 것, 신명기 7장 13절입니다. 맛있게 먹고 또 맛있게 마시는 것, 이것이 복을 누리는 겁니다. 맛있는 것을 먹을 때 사람은 행복하지요. 맛있는 거 먹을 때가 제일 행복해요. 맛있는 것을 마실 때 사람은 행복합니다. 복을 누리는 거지요. 여러분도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마음껏 누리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누리는 방법이 또 있지요. 그것은 해 아래서 수고를 즐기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이, 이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을 또한 알았도다. 전도서 3장 13절에 말씀을 합니다. 수고함으로 낙을 누린다. 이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래요. 땀 흘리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수고함으로 낙을 누린다. 여러분들, 행복의 비결은 우리가 땀 흘려 수고함으로 즐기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하시는 모든 수고에 흘리는 모든 땀에 기쁨 함께 하시고 마음껏 누리시는 오늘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 무엇입니까? 가정의 화목, 그리고 이웃과 화목하게 지는 것이 누리는 비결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하셨느니라. 스가랴 3장 10절에 말씀하셨어요. 가정이 참 소중하지요. 예, 이웃이 참 소중합니다. 그래서 서로 초대하며 서로 대접하며 포도나무와 무화과 나무 그늘 아래서 서로 환담을 나누는 것, 예, 이것이 바로 누리는 것이지요. 오늘도 여러분 가정의 화목을 마음껏 즐기시기 바랍니다. 직장의 화목도 이웃과의 화목도 마음껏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복을 충분히 누리는 여러분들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다음 시간에는 모세가 신명기를 통해 가르쳐준 복을 잘 누리는 비결들, 복을 잘 누리는 비결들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좋은 길 걸으며 항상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